Hello everyone. Ladies, gentlemen, we are the ladies, one life. 하나 된 시간. 이심전심, 일심동체 합치연합. 연합은 완전한 공동체, 멤버십, 짱인찐, 스타인, 리더십, 유.
당신이 같은 이유로 다시 올 일 없도록.
방글방글.
진짜 진료에 집중하는 진짜 치과 의사들.
방글방글.
당신의 마음, 당신의 치과 의사는 안다.
덥다. 더위 먹어가지고
덴티움.
목룡이가 됐어. 이몽룡, 몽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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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깨나 몽룡. 밤에도 잠을 잤는지 말았는지. 에어컨 없이는 정말 살기 힘든데.
진짜 힘들어서 다들 금방 떴거든요.
그래도 즐겨야 돼.
마시면 너무 좋다고 다들 찾는 거예요.
더위를 즐겨야지, 찜질을.
야, 너만 마시냐?
모든 게 성경 말씀 생각하면
뛰는 게 달라요. 운동할 때 꼭 챙기세요. 마셔봐서 압니다. 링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나 죽으나 산자는 죽은 자나 죽음도 끝이 아닌데 우리가 이제 죽어봐야 하늘나라 가봤나? 안 가봤지. 그렇지만
우리 아빠예요.
기록에 그렇게 돼 있어요.
꼼꼼하게 따지고 심각하게 끝나고.
성경에도 기록이 돼 있고 증거들이 많아.
천원타령 미소가 떠나질 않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수분계 켜놨는데도 세상에나 만상에나.
그렇게 좋아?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어젯밤 서울시청역 인근에서 발생한 대형 교통사고의 운전자가 급발진에 의한 사고를 주장하면서 경찰이 사고 차량에 대한 정밀 감정에 착수했습니다.
미리미리 미리미리를 중요한 것 같아요.
경찰은 운전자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미리미리 미리미리 할머니야. 아유, 밤새서 TV 틀자마자 키자마자 뭐 완전 사고 소식.
오늘 중부지방에 최고 120mm 이상의 호우가 예보된 가운데 서울 등 수도권에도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를 가동했습니다.
미친 개들이 많아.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의 사의를 수용해 면직안을 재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친 개들이 천지 깔려 짝 깔렸어. 어휴, 조심해야 돼.
김 위원장이 탄핵안 보고 전 전격 사퇴하면서 임명된 후 6개월여 만에 물러나게 됐습니다.
자나깨나. 자나깨나 조심해야 돼요. 네, 세상이 이
우리 군이 오늘 전방 사격장에서 포병 실사격 훈련을 재개했습니다.
세상이 그렇다는 거를 의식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9.19 남북 군사합의로 해당 구역 포사격 훈련을 전면 중지한 지 6년여 만입니다.
아, 어디서 티 나올지 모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어휴, 다 죽었네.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2.4% 상승했습니다. 이는 11개월 만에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한 것으로 지난 3월까지 3%를 웃돌던 소비자 물가는 석 달 연속 상승폭이 둔화했습니다.
다 운명이고 팔자다 생각해야죠. 17장이나 15, 16주 요한계시록이나 봉독하고 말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센터 시작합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오늘 오전 9시부터 서울에 호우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아유, 하루 종일 비 오는데 뭘 먹지?
밤까지 많은 곳은 120mm 이상의 집중호우도 예보돼 있는데요. 현재 빗줄기도 점차 굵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의식주, 이것이 문제예요.
서울 안양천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좀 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의식주. 의식주, 의식주.
김유아 기자.
옷이 없어서 이러고 여름이 땡여름이 더워가지고 이러고 있는 게 더워가지고 딱 우리 좋아.
네, 서울 양천구 안양천 안양천 신정교 일대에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이쁘게 입으면 좋은데 아이고 요새는 주머니 사정도 그렇고
지금 빗줄기가 굵어지면서 어제 우산을 써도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그냥 저거 가면은 뭐 5,000원짜리 5,000원 10,000원이면 5,000원도 안 되는 것도 있어 이쁜 거.
평소 산책하는 시민들이 많은 곳이지만 어제 저녁부터 지자체는 주차장을 폐쇄했고 오늘 오전 보행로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5,000원짜리도 못 사겠네.
현재까지 이곳을 포함해 서울 시내 하천 29곳 전역이 통제되고 있는데요. 둔치 주차장도 폐쇄된 상태입니다. 각 지자체에서 나온 안전관리 요원들은 하천 곳곳에 배치돼 보행자들의 안전관리에 나서는 한편 갑작스러운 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먹는 거 있는 거 입고
지난 주말 수도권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반지하 주택이 물에 잠기거나 가로수가 쓰러지는 등의 피해가 있었는데요.
집은 또 뭐 있는 데 가서 풀고 짐 풀고. 그게 여행 가방만 하나 있으면 게 약간의 캐시만 있으면
오늘 또 많은 비가 예보돼 있는 만큼 지자체와 소방당국은 추가 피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더운 날 말이야 우리가 피해서 바캉스를 즐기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수도권에선 내일 새벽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북부 등지에서는 많게는 시간당 120mm를 넘기는 지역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바캉스나
행정안전부는 오전 7시 30분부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를 가동하고 호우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상향해 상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바캉스를 어디로 가지? 그건 이제 고민이야. 7월 말 정도 좋은 것 같아.
많은 비가 한꺼번에 내릴 수 있는 만큼 산사태 취약 지역이나 지하 공간 등 위험한 장소에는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7월 말 바캉스를 바다 입수는 해야지. 해운대?
정부는 연이은 장맛비로 피해 발생 우려가 큰 상황이라며 기상정보를 틈틈이 확인해달라고 전했습니다.
해운대 조선비치 호텔 동백섬 추천, 구추천.
지금까지 서울 안양천에서 연합뉴스TV 김유아입니다.
전용 해수욕장 있어요.